여기서 그 광고비, 실제 광고비와 실제 매출액의 관계를 봐가지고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또 이런 그래프의 그 식을 도출했으면은 이제 가상에서 시나리오별로 광고비를 이렇게 좀 세밀한 숫자를 넣었을 때 예상 매출액이 얼마인가를 따지려면은 사실은 수식을 써야 됩니다. 수식의 시작은 이 등호를 써야죠. 그럼 이제 x 값에는 이 투입되는 비용을 적고, 그 다음에 이제 a 값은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요것은 이제 곱셈이 되니까 이렇게 별표를 하고 요것을 셀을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ax 플러스 b니까 플러스를 갖다 치고 b 값을 넣으면은 우리가 무엇을 해석할 수 있냐면 광고비를 요만큼 넣었을 때 매출액이 이만큼 예상이 된다 하는 예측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매번 이것을 이렇게 치게 되면은 너무 이게 하나, 둘, 셋, 넷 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부분을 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엑셀에서는 편하게 절대 참조라는 것을 해서 요 가상교통비는 그냥 상대적으로 우리가 계산이 셀이 내려오면 따라서 상대적으로 내려와라 하는 상대 참조이기 때문에 내버려 두고, 요 부분은 똑같은 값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은 고정값을 해서 절대 참조를 하자 할 때는 우리가 여기다가 그 셀 이름 행, 열 있다고 그러면 이제 행의 이름이 이제 그 문자 아니겠어요? A, B, C, D. 그 앞에 달러를 붙이고 또 뒷부분에도 달러를 붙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그 앞에 달러를 붙이고 또 I 뒤에 달러를 붙입니다. 이 I라는 것은 I 열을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요것을 입력 버튼을 누르면 요것이 이제 그 움직이다 보면 오른쪽 아래쪽에 굵은 십자가가 나옵니다. 이 십자가 이름을 자동 드래그 핸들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요것을 눌러 가지고 쭉 내리면은 그 상당히 쉽게 이 값이 자동으로 입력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I8하고 I9는 그대로고 단지 D2가 D3으로 바뀌어 가지고 내려온 것이죠.